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평화가 여러분에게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이사야 48장의 말씀입니다. 너희의 구속자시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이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게 유익하도록 가르치고 너를 마땅히 행할 길로 인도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네가 나의 명령에 주의하였더라면 네 평강이 강과 같았겠고 네 공의가 바다 물결 같을 것이며 네 자손이 모래 같았겠고 네 몸의 소생이 모래알 같아서 그의 이름이 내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였겠고 없어지지 아니하였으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의 입을 통해 공의를 선포하고 이를 행하라 명령하십니다. 이 말씀이 사무치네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그리스도인인데 정말 주님의 말씀을 주의 깊게 새기고 매사 그렇게 조심스레 살았는지 돌아봅니다. 누구인들 이 말씀 앞에서 당당한 사람이 있겠습니까? 있을까마는 저는 이 말씀을 만나면 제 자신이 한없이 쪼그라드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 말씀을 유심히 새겨보면 주님이 우리를 타박하는 말씀이 아니라고 하는 걸 확인하게 됩니다. 그 반대죠. 지금껏 주님 뜻대로 살지 못했다면 이제라도 한번 시작해보라는 그리고 용기를 주는 말씀으로 다시 읽힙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오늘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기도하며 하루를 마감하고 또 새로운 하루를 준비해 봅시다. 함께 기도합시다. 주 우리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명령을 마음에 두어 우리 안에 평화가 강같이 흐르고 정의가 바다의 파도처럼 넘쳐나게 하소서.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소서. 우리에게 필요한 말씀을 들려주셔서 주님께 가까이 가는 길을 깨닫게 하소서. 주님의 강한 손으로 우리를 그리고 세상 모든 사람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심판당해도 절망하지 않고 괴로움과 고통 속에서도 용기를 잃지 않을 것입니다. 주님의 권능으로 우리에게 임하소서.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능히 세상을 이길 것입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